자, 안녕하세요. 아트메신저 빅소 이소영 작가입니다. 여길 봐야 되는구나. 오늘은 지금 오후 한 4시 정도 됐고 햇빛이 막 들어오죠. 저희 집 서재입니다. 11월 달에 아트부산에서 전시를 했죠. 제 소장품들 중에 일부 한 20몇 점 정도 전시를 했는데, 그때 이후에 사실은 집 전체적으로 작품을 다시 걸고 싶었는데 저희 집이 좀 복층이고 천장이 높다 보니까 작품을 설치할 때 그 액자를 전문으로 걸어주시는 설치 선생님이 항상 좀 저랑 호흡이 맞는 선생님이 계신데 12월 달 중으로 설치해달라고 연락을 했더니 글쎄 제주도에 한 달살이? 이런 거 가신 거예요. 그래서 지금 돌아오셨나? 그래서 연말에 작품들을 설치를 못한 채 그냥 포장돼 있는 거 그대로 지금 집에 잠깐 놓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좀 오후 시간에 제가 지난 몇 달간 컬렉팅했던 좀 아무도 모르는 <laughs> 하지만 저는 좋아하는 젊은 작가들의 작품 언박싱을 해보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제가 직접 찍고 설명을 해야 되는데요. 화면을 돌려보면 지금 박스가 다양하죠. 여기에 피톤 갤러리에서 산 권현빈 작가, 임소단 작가, 지금 백아트에서 산 작품, 오희원 작가, 우태경 작가, 안제로테로 모빌, 이런 것들도 설치를 해야 되고, 사실은 지금 <laughs> 여기 너무 지저분한데 이것도 생각보다 커가지고 아직 설치 선생님 오시지 못해서 못 걸었어요. 그래서 이 아네타 카이저도 저도 걸어야 되고, 그리고 정희승 작가님 사진 작품도 지금 못 걸고 있어가지고 이렇게 잠깐 세워놨고, 집이 좀 전체적으로 <laughs> 난리예요. 그래서 어차피 설치 안 한 그냥 현실적인 모습도 보여드리면서 좀 어떤 작품 컬렉팅했는지 소개하는 시간 오랜만에 가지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근데 이 작품 소개 제가 안 한 것 같아가지고 잠깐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많은 분들이 저희 집 영상 보시고 걱정하시는데 햇볕 괜찮냐라고 하는데, 일단은 저희 집이 이사 오기 전에 차단 필름? 그걸 다 해놔가지고 뭐 완전 100%는 아니겠지만 98% 정도 된대요. <laughs> 전문가의 말씀에. 그래서 기본적인 뭐 이런 햇빛 이런 것들은 이렇게 코팅을 다 해놔서 그런 부분은 댓글로 걱정 많이 하시는데 너무 불안하시면 안 하는 게 좋고, 근데 저는 좀 창가에도 어울리는 작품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창가에도 좀 설치를 하고 차라리 뭐 그 햇빛 차단을 하는 편이에요. 이 작품은 한국의 유재현 작가인데요. 유재현 작가는 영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고 한국에 종종 들어와서 노블레스 갤러리에서도 전시했었고 도잉아트에서도 전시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게 이렇게 나무에다가 마커칠 한 것 같은데 사실은 이 작가가 재밌는 게 이게 유화예요. 그래서 우리가 딱 봤을 때는 마카, 그러니까 매직 같은 마카로 색칠한 것 같지만 사실은 유화인 재료의 모순? 그러니까 모두가 다 이건 마카 칠했을 거야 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이걸 유화로 하는 그 기법을 되게 자주 하세요. 그래서 전시장에 설치됐을 때는 이 작품 외에도 여러 작품이 함께 설치돼서 조금 위트 있고 재밌는데, 저는 좀 이렇게 긴 장미꽃 시리즈를 이렇게 설치를 해놨습니다. 근데 재밌는 건 여기 이 작품이랑 또 뭔가 마주보고 있으니까 재밌네요. 전혀 다른 방식이지만 주제가 똑같이 장미여가지고 좀 재밌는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제가 한 점씩 좀 뜯어볼 텐데, 일단은 지금 여기도 뭐 상당히 작품이 쌓여 있고 <laughs> 옥승철 작가 조명도 있고 뭐 청자도 있고 이러네요. 일단은 지금 여기 피투원에서 온 건데 제가 이거 아직 안 뜯은 거 알면 놀랄 거예요. 아, 제가 설치하는 선생님 오시면 같이 하려고. 자, 한국 갤러리에서 작품을 사면 보통 크기가 작으면 직접 가지러 가고, 저도 지금 갤러리 2의 이은세 작가 작품 가지러 가야 되는데 계속 못 가가지고 죄송하다고 하고 있는데, 이렇게 이때 퀵으로 왔어요, 작품이. 그래서 이 정도 크기는 퀵으로도 받으실 수 있어요, 작품을. 그래서 뭐 갤러리에서 작품 사면 본인이 직접 가지고 오는 경우도 있고, 보내주실 때 다마스나 퀵을 활용합니다.
제가 한국의 신인 작가들, 젊은 작가들 작품 많이 collecting 하잖아요. 근데 얼마 전에 제가 어떠한 댓글을 봤는데 제가 작품을 소개를 하는 게 너무 편향돼 있다. 자기가 좋아하는 것들을 되게 치중해서 소개한다. 근데 제가 미술사학과를 나왔지만 전 좀 대중들한테 미술을 전달하는 역할을 하고 싶어가지고 제가 큐레이터나 미술 비평가나 미술사학자가 아니고 컬렉터이기 때문에 당연히 제 취향에 맞는 작품을 사고 제 취향에 맞는 작품을 소장하고 제 취향에 맞는 작품을 유튜브에 소개하는 거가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제 취향이 구독자분들하고 다르다고 해서 제가 보통의 취향을 소개하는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 유튜브에 작품을 소개한다라는 건 본인이 좋아하는 취향의 작품을 소개하는 게 맞아서 혹시라도 그런 것들이 불편하신 분들은 어떡하나? <laughs> 안 보셔야 될 것 같은데. 앞으로도 저는 제 취향의 작품들, 제가 좋다라고 생각하는 작가들을 유튜브에는 많이 소개할 것 같아요. 단 미술사는 이미 지나간 거고 평가를 많이 받았기 때문에 미술사에 등장한 작가들은 좀 이미 대중들이 다 알고 있고 미술사 책에 실렸던 오랜 시간 논의됐던 그런 작가들을 소개하겠죠. 일단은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오희원 작가. 오희원 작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 작가님을 이전시에서 처음 봤어요, 사실. 근데 작품이 너무 제가 좋아하는 그런 성향이어서 다른 작품도 계속 봤는데 여전히 다른 작품도 되게 매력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좀 이렇게 많이 관심을 가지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이거 도록은 저도 지금 처음 봤어요. 도록도 너무 재밌네요. 오, 도록도 너무 예쁜 걸 보내주셔가지고. 그리고 우태경 작가는 제가 예전에 본 적이 있는데 그때는 막, 아, collecting하고 싶다 이런 생각을 안 들다가 이번 전시에서 조금 재밌게 인상 깊게 봐가지고 작은 거 두 점을 collecting하게 되었습니다. 이거 은색은 아크릴인가? 아니면 스프레이를 뿌리고 하신 건가? 칠하고 하신 거겠죠, 이거는?
네, 칠을 전체적으로 한 다음에.
되게 여성스럽다, 이거.
약간 조명 같이 보이기도 하고 그런데 이게 자세히 보면은 이런 그 사각형 좀 이미지들이 있거든요.
그러게.
이거는 원래 이제 처음에 이제 빈 캔버스에 프린트를 한 다음에 거기서 이제 프린팅을 하기 시작하는 건데 이거 다
음. 아, 그럼 이게 먼저 한번 프린팅하고 그 위에 다시 또 페인팅하는 거예요?
네. 근데 웹에서 수집한 이미지들이에요.
아, 그러네, 여기가. 아,
그리고 이게 다 좀 보면 이렇게 깨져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제 그림을 그리기 시작하는 거예요.
음. 연결해서.
연결해서.
아, 그렇다. 진짜 그렇다. 재밌다. 이분도 되게 작업 좋다.
이 갤러리 대표님이 나이가 저랑 비슷하신데 한국의 젊은 작가들 많이 소개해주시고 그래서 저도 되게 좋아하는데, 매치스 패션 상자에서 왔네요. <laughs> 막 프린트 옆에 작품. <laughs> 서재에 있는 거라서 여기서 그냥 뜯어보겠습니다. 제가 오늘 아크릴화 수업을 하고 와서 여기가 막 이렇게 물감이 묻었어요. 그리고 한국의 젊은 작가들 작품 사실 때는 이 작가님들 오르나요? 이 작가님들 resale 되나요? 이런 질문은 많이 하시는데, 사실 작가가 이제서야 막 시장에서 활동을 하고 전시를 하기 때문에 resale이 나온다라는 건 적어도 그 작가를 갖고 있다가 그 작가가 좀 싫거나 <laughs> 아니면 진짜 막말로 솔직하게 말해서 싫거나 아니면 이 작가를 둘 수 있는 공간이 부족하거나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내 취향에 안 맞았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올라와서 한번 팔아보고 싶다거나 이럴 때 resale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신인 작가의 작품을 두고 resale이 언제 되냐, resale 가능하냐 이런 질문은 시장을 좀만 이해하면 잘 안 하시게 될 거예요. 왜냐면 이제 막 활동하는 작가가 어떻게 resale이 언제 되는지 아무도 모르죠.
그래서 제가 좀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collecting 하실 때 블루칩 작가를 사는 경우, 이미 모두가 아는 유명한 작가가 아닌 경우에는 resale은 상당히 어렵다. 그런 말씀 드리고 싶고, 또 한 가지는 가격이 오르겠죠? 왜냐면 오르지 않아요 라고 말할 수 없는 게, 이 작가가 열심히 전시를 하고 계속 활동을 하면요, 내년 내후년에 이 가격에 못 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작품의 가격은 오르나요? 그 질문도 작가님이 계속 열심히 여러 갤러리랑 활동을 하면, 아니면 전시를 하면 오릅니다. 근데 활동을 안 하면 모르죠, 그거는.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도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음악 소리가 너무 커서 좀 줄여야겠어요. 짜자잔! 보이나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아, 여기가 또 햇빛이 있어가지고, 이 오희원 작가가 지금 실버톤의 그 캔버스에, 아이고, 실버톤의 캔버스에 색연필을 그 레인보우색으로 싹 넣었거든요. 근데 제가 약간 오팔 느낌 나는 작품을 되게 좋아해요. 그 얀베르니카 얀센스 조각도 미니멀하면서도 오팔 느낌이 나서 되게 좋아해서 collecting을 했고, 근데 뭐 얀베르니카 얀센스 같은 경우는 너무 유명하고 뭐 이미 비엔날레까지 갔던 작가고 설치 작가고 뭐 작품의 가격도 뭐 상당히 이렇게 뭐 높고, 그런데 이 작가 작품은 이제 한국의 젊은 신진 작가인데, 제가 빛을 좀 탐구하고 이런 작가들에 대해 관심이 많았는데, 한국의 젊은 작가 중에서도 이런 식의 작업을 하는 작가가 있다니 이러면서 이제 그룹전에서 보고, 가격이 얼마였더라? 제가 말씀드려도 당연히 되겠죠? 50만 원에서 100만 원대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작잖아요. 그래서 제가 한 점만 살까 하다가 그 두 개를 같이 걸고 싶어가지고, 왠지 그 비 오는 날 어렸을 때 바닥에서 보이는 그 <laughs> 기름 덩어리가 만들어내는 무지개, 또 비가 온 뒤 하늘에 보이는 무지개, 그런 것들을 너무 섬세하게 담은 것 같아가지고, 여기 보시면 제가 햇빛에 대볼게요. 너무 아름답죠? 지금 이 방이 전등도 없고 딱 햇빛으로만 들어온 방이어서 제가 좀 자세히 찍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 작품 하나. 오, 너무 예쁘다. 어디다 걸어야 되나? 지금 작품 설치 사장님도 아직 제주도에서 안 오신 것 같은데. 아, 작가가 사인을 이렇게 해놨다는 건 여기 위라고 해놓은 표시예요.
저는 약간 연약한 이미지를 작품에 담는 거? 이런 것도 되게 좋아하고 사라지는 그 순간을 포착한 거? 이런 것들 되게 좋아해요. 당연히 제 취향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강요하는 것도 아니고 그게 불편하신 분들은 어쩔 수 없어요. collecting은 남의 취향에 맞게 사는 것도 아니고 유튜브도 남의 취향에 맞는 걸 올리는 게 아니라 적어도 collecting한 작품을 찍다 보니까 제가 그 말이 듣기 싫었나 봐요. 계속 이렇게 곱씹는 거 보니까. 이제 전 사실 뭐 악플 이런 게 많은 편은 아닌데, 미술 작품 collecting을 하라고 하는 것 자체가 좀 뭐라 그러더라? 왜 미술을 돈으로 보냐? 뭐 이런 것 때문에 악플 달리는데요. 그냥 별로 그렇게까지 크게 신경 안 써요. 왜냐면은 자본주의 사회에서 미술을 안 산다면? 그럼 도대체 작가는 어떻게, 왜 작업을 하지? 정말 자기 작품이 안 팔리길 바라나? 그런 작가라면 전시도 안 하고 아니면 전시하고 무조건 안 팔고 본인이 소장하겠죠. 그래서 작품은 사는 게 맞는 거예요. 음악을 다운로드해서 들으시잖아요. 미술도 당연히 무료로 보는 경우도 있겠지만 마음에 들면 사서 집에 걸어놓고 보는 게 맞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야 작가에게도 좋고, 왜냐면 뭐 많이들 아시겠지만 갤러리와 작가가 함께 전시를 열고 작가에게 이제 돈이 가잖아요. 평상시에 이제 5대5로 가는데 그것 자체도 뭐 말이 안 된다 이러는데 갤러리가 하는 일이 되게 많아요. 나쁜 갤러리도 분명히 있겠죠. 근데 작가 혼자 전시 열고 홍보하고 컬렉터 부르고 비평가 부르고 대중신문 부르고 전시 컨셉 잡고 아우 그거 못합니다. 그런 작가도 가끔 있죠. 근데 대부분은 갤러리가 하는 일이 되게 커요. 그래서 뭐 작가를 통해서 하면 50% 싸게 살 수 있지 않나요? 그거는 그렇게 생각하셨더라도 이 영상을 보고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좋은 갤러리들은 외국은 다 갤러리에서 전시하고 갤러리랑 작가랑 다 그런 관계를 유지하고, 우리가 커피숍에 가서 나 이거 직접 원두 원가에 주세요. 제가 혼자 집에 가서 내려 먹을 거예요. 이러지 않잖아요. <laughs> 얘가 좀 그런가? 어쨌든 저는 좀 전시 collecting을 할 때는 작가에게 직접 연락해서 작품을 사는 것보다 작가가 전시를 할 때 갤러리에서 사는 게 맞다라고 생각합니다. 작가 역시 본인의 작품을 컬렉터에게 갤러리에서 사지 마세요. 저한테 사면 더 싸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그런 작가들은 실제 컬렉터들이 거래 잘 안 해요. 왜냐면 어떻게 그렇게 팔았는지 알아요. 관리가 안 되잖아요. 작품의 관리가 안 되고 똑같은 걸 여러 번 그려서 여러 명에게 팔았을 수도 있고, 그래서 결국엔 작가가 성장하려면 작품 관리가 중요한데 그런 거를 갤러리가 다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고 뭐라고 막 하실 수도 있는데 갤러리들이 좋은 갤러리들도 많고 갤러리랑 작가랑 5대5로 나누는 것 자체는 전혀 문제가 되는 일이 아니고 외국도 다 그렇게 해요. 작가는 작업 위주로 하고 갤러리는 그 외의 일들을 다 맡아서 해주고, 어떻게 보면 엔터테인먼트 회사로도 이해하셔도 되는데, 근데 여전히 작가랑 갤러리가 5대5를 갖는 거를 되게 싫어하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시장을 인정하지 않을 수는 없거든요. 우와, 너무 예쁘죠? 제가 흥분해서 말이 좀 빨라졌는데, 와, 지금 이게 여러분들이 실제로 보시면 너무 재밌는 게 이게 다 색연필이에요. 히, 예뻐라. 전시장에서 볼 때보다 더 예쁘네요. 정말 여리여리한. 그래서 이렇게 창문에 무지개가 맺힌 듯한 느낌? 비닐을 떼야겠다. 와, 어디에 걸어야 될까 고민이네요. 두 개 같이 걸으려고요. 아까 그 네모난 거랑 같이. 또 제가 갤러리에서 일하는 사람도 아니고 갤러리 운영자도 아니고 전혀 상관없고 그냥 컬렉터고, 물론 미대를 나와서 미술 일을 하고 있지만 미술 교육인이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작품은 갤러리에서 사는 게 맞습니다 라고 하는 이유는 갤러리에서 안 사고 어쩔 수 없이 작가가 팔아야 되는 경우 이럴 때는 어쩔 수 없죠. 근데 보통 작품이라는 거는 어떠한 전시 했었어? 아, 이번 전시는 시리즈가 뭐야? 이번 전시 컨셉이 뭐야? 기획 의도가 뭐야? 이런 식의 질문을 하잖아요. 작가는 전시를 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 전시에 어떠한 시리즈가 있었는지를 다 알아요. 컬렉터나 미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 누구누구 작가 그때 그 전시, 그 갤러리 전시 좋았지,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전시 때마다 작품이 달라지잖아요. 그러니까 물론 비슷한 시리즈도 있겠죠. 그래서 작가가 그냥 작업실에서 작품을 팔면 너무 그 작가 작품 사고 싶어서 작업실까지 가서 어떻게든 구해왔다. 뭐 이럴 수는 있겠지만 보통은 다 전시를 보고 작품을 사는 게 맞는 거거든요. 그리고 되게 유명한 작가들은 얼마나 좋은 전시에 나갔던 작품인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해요. 전시 이력이 있는 작품이 더 좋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좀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오래된 컬렉터들은 다 전시 이력이 어땠는지 그런 것도 확인하고 다 알죠. 자기가 좋아하는 작가가 어디 어디서 전시했었는지. 그래서 지난번 전시에 못 샀으니까 이번 전시에서 사야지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죠. 와, 우태경 작가 작품인데요. 어때요? <laughs> 추상입니다. 제가 추상을 좋아하는데요. 우태경 작가는 이렇게 제목을 써주셨네요. 푸르른 광명 속 아이리스 1. <laughs> 여자 작가님이시고요. 오희원 작가도 여자고 우태경 작가도 여자 작가님이신데 나중에 알고 봤더니 저도 이제 미대를 나와서 미술 교육인들하고 상당히 오랫동안 친분이 많은데 제가 친한 미술 선생님의 친구였나? 그러더라고요. 나이대가 좀 저랑 비슷하신가 봐요. 꽃폭탄 같지 않아요? 꽃폭탄? <laughs> 우태경 작가 작품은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이미지가 있어요. 조그맣게. 이게 디지털 이미지입니다. 여기 보이세요? 조그만 디지털 이미지. 이렇게 보이시죠? 구분이 잘 안 되죠? 근데 디지털의 이미지 픽셀 하나를 띡 갖고 와서 거기서부터 연결해서 다시 페인팅으로 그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무수히 온라인상에서 봤던 이미지 중에 한 조각이 추상화를 이루는 거죠. 그래서 저는 요거를 세트로 샀는데 하나는 일단 요렇게 내려놓을게요. 그리고 이게 다 같은 전시였어요. 이 전시 기획도 재밌었는데 이 전시 기획도 짐 메이어슨이라는 작가님이 또 이 후배 작가들의 전시를 기획했거든요. 그래서 미술이라는 것이 그냥 그림 하나 딱 잘 그린다고 그거 사야지 이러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는 아, 그 전시가 좋았어? 아, 그 전시 어땠어? 아, 그 전시에 나온 작품이야? 이런 식으로 미술 작품을 보여주고 전시를 만들어 나가니까요. 이때 짐 메이어슨이라는 작가님이 한국 분이시지만 국적이 미국이실 거예요. 어렸을 때 아마 인터뷰가 많으실 텐데 입양 갔었고, 그러면서 이제 그 한국 분하고 이제 이렇게 한국에서 전시 많이 하면서 제가 알기로는 한국 분하고 결혼해가지고 사실은 잘 알아요.
근데 그냥 모르는 척 하면서 말해봤어요. 한국 큐레이터님하고 결혼하셔서 한국에 살고 계신 것 같아요, 요즘에. 그래서 피투원에서 전시를 기획을 하셨고, 이렇게 그 후배들 중에 좀 소개하고 싶은 라인업을 딱 짜셔가지고 전시를 했죠. 그러니까 선배 화가가 기획한 후배 추상 작가들의 전시입니다. 그때 제가 이 두 작가를 보고 좀 좋아가지고, 유명한 작가 사는 것도 좋지만 전 신인 작가를 작품을 사서 10년 뒤에 이 작가들의 어떠한 성장을 할지 이런 거 너무 기대되고 좋아하고, 또 값도 초보 컬렉터가 신진 작가 사는 게 훨씬 더 부담도 없고 좋거든요. 근데 이 작품을, 사실 이 작품이 전시에 없었어요. 이 두 점이 없었는데 제가 그 갤러리 대표님한테 혹시 뭐 더 없나요? 항상 그런 것도 물어보시면 좋아요. 전시를 하기 전에 작품을 많이 모아놓고 모든 작품을 다 DP하지 않고 남아있는 게 좀 있어요. 뭔가 자리가 부족하거나 컨셉이 좀 안 맞거나 그랬을 때는 똑똑똑똑 두드려서 질문하면 의외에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작품이 있을 수도 있어요. 이런 것도 팁이죠. 근데 그래서 막 빨리 리스트 더 없어요? 여기 있는 게 다예요? 이렇게 여쭤봤더니 작은 게 두 점 있었어요. 전시장에는 큰 것만 있었거든요. 근데 제가 큰 거 사기에는 <laughs> 경제적으로 좀 여력이 코로나 때문에 힘들어서 어려워서 아, 나 작은 거 사고 싶다 뭐 이런 것도 있었고, 솔직히 집에 지금 이제는 큰 작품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요즘에 좀 고민이 많은데 어쨌든 그래서 좀 작은 거를 세트로 사고 싶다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 두 개 보자마자 제가 바로 아, 나 이거 사겠다고. 보통은 너무 좋으면 그냥 바로 결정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 작가가 픽셀에서 건져 올린 이미지로 추상화를 시작을 했는데 상당히 리히텐슈타인도 많이 생각이 났고, 그 팝 아티스트 미국의 완화를 회화했죠. 칸딘스키의 시리즈 중에 뭐 구성이라던가 composition 이런 시리즈 이런 것들도 많이 생각이 났어요. 그래서 좀 새로운 추상화가에게 기대를 하고 싶다, 작품을 사고 싶다. 그래서 이 우태경 작가의 작품도 두 점 제가 collecting을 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이렇게 하나하나가 아주 재밌어요. 제가 이것도 한번 제가 현실적인 상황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십시오. 지금 여기도 <laughs> 아직 걸지 못한 채 그 액자 선생님을 기다리며 작품들이 여기 많이 있죠. 지금 여기 보시면 막 로라 오웬스, 부터 아이고 아이고 여기 보시면 뭐 로라 오웬스, 어우 지금 뭐 작가들 거 작품 못 뜯어가지고 이건 뭐지? 걸어야 되는데 액자 선생님 오시면 한꺼번에 다 걸으려고요. 지금 이거 그리스 신인, 그리스의 젊은 작가 추상. 이거는 타데우스 로파 갤러리가 그룹전 했을 때 샀고, 이거는 제가 친구가 지아론 작가 너무 재밌다고 해서 저도 예전에 알고 있었는데 어딜 가든 붙어있잖아요. 스티커가 지아론 왔다간. 근데 제가 꼴라주가 재밌어가지고 이거는 언제였더라? 코엑스에서 그 전시했던 작품? 그래서 갤러리 통해 샀고, 이거는 드로잉인데 이거 액자집에 가야 돼서 내일 갈 거고, 지금 판화도 많고 유니크도 많고 아직 정리가 안 돼 있어서 이 중에 그 언박싱 해야 되는 거 다음번 영상에서 소개해드릴게요.